울등호 연합뉴스, 황재하 황윤기 기자 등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재직하던 작년 말 법무부로부터 받은 정직 이 개월의 징계를 유지하라는 일 심 판결이 나왔다. 서울행정법원 행정십이 부 정용석 부장판사는 십사 일 윤 전 총장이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낸 징계처분 취소 청구 소송을 원고 패소로 판결했다. 윤 전 총장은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재직하던 작년 십이월 검찰총장 신분으로 법무부로부터 정직 이 개월의 징계를 받았다. 법무부는 총 육 건의 징계 사유를 내세웠으며 이 가운데 검사징계위원회는 대검찰청 수사정보정책관실의 주요 사건 재판부 사찰 의혹 문건 작성, 배포, 채널A 사건 감찰방해, 채널A 사건 수사방해, 검사로서의 정치적 중립 훼손 사건을 인정했다. 이에 윤 전 총장은 징계 사유가 사실과 다르고 징계 절차도 위법, 부당하다며 법원에 집행정지를 신청하고 본안 소송을 제기했다. 재판부는 윤 전 총장이 신청한 집행정지를 받아들여 징계의 효력은 일 심 본안 판결 전까지 중단된 상태였다.